안녕하세요, 민몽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완성한 인형의 메이크업과 가발을 가져왔어요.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헤드는 무광 코팅제를 뿌린 후 준비해 주었습니다. 점토 인형도 마찬가지로 코팅제를 뿌려주는 게 발색이 더 잘 돼요. 제일 먼저 아이라인과 쌍꺼풀 라인을 그려주고 눈썹은 대칭을 잡아가며 그려줍니다. 진한 색으로 한 번 더 잡아주었고요. 입체적인 표현을 위해 흰색 색연필로 하이라이트를 주었습니다. 저는 쌍꺼풀 라인과 아이 홀 아래쪽에 칠해주었어요. 입술은 진한 색으로 끝쪽을 먼저 잡아주고 그 다음 안쪽 라인을 잡아주었습니다. 파스텔을 이용해서 전체 색을 깔아주었어요. 볼터치는 이렇게 휴지를 이용해서 문질문질 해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주기도 하고 면봉도 사용해 주었습니다. 짠! 이렇게 메이크업은 완성이 되었어요. 만들었던 안구도 끼워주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발 만드는 과정 보러 가실까요? 이번에는 특별히 가발캡을 만들지 않았어요. 여러분은 만드시게 되면 가발캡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발캡 만드는 방법은 우측 상단 카드로 확인해 주세요. 본드 작업을 할 때에는 장갑을 꼭 착용해 주셔야 합니다. 둥글게 둥글게 원사를 다 붙인 후 뒤집어서 안쪽에서 튀어나온 부분들을 다 정리해 주었어요. 이번에 구입한 원사는 뭔가 많이 푸석거리네요. 정수리에 구멍을 뚫어주고 원사를 돌돌 말아서 안쪽에 넣고 붙여줄 거예요. 이 과정도 걸어둔 링크에 더 자세히 나와 있어요. 집중하다 보니 자꾸 카메라 밖에서 작업을 하게 되네요. 이렇게 둥글려서 붙여줍니다. 굉장히 사자 같네요. 다음 이제 머리를 잘라주었어요. 싹둑싹둑 느낌 가는 대로 잘라주었어요. 제가 머리 자르는 방법은 어떻게 아는 게 아니어서 가위로 자를 때는 헤드 손상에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복제해 놓은 거라 조금 편하게 했습니다. 잘안, 잘라놓고 씌워놓으니까 되게 더벅머리 같더라고요. 파마기가 있던 원사라서 머리가 바깥으로 뻗치지는 않았어요. 더벅한 머리에 숱을 좀 쳐주었습니다. 그리고 완성해 주었어요. 짜란! 여전히 더벅더벅하지만 나름 귀여워서 이대로 끝내려고 합니다. 다섯째와 넷째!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더 재미있고 알찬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그럼 이만 뿅!